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5장에서 20장까지 말씀을 요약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5장의 핵심 구절은 19절로 보았습니다. She answered, "Give me a blessing. Since you have given me land in the south, give me also springs of water." So he gave her the upper springs and the lower springs. 15장에서는 유다 지파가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 에돔 경계에 이르고 남쪽 끝은 신광야이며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이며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이며 북쪽 경계는 요단 끝 해만에서 벳 호글라로 올라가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아골 골짜기에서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힌놈의 골짜기로 올라가 여부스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에 이르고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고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고 세일산, 여아림산과 딤나를 지나 바알라 산을 지나 야스엘에 이르렀습니다. 16장의 핵심 구절은 3에서 4절로 보았습니다. And went down westward to the boundary of the Japhletites, as far as the boundary of Lower Beth Horon to Gezer, and it ended at the sea. So the children of Joseph, Manasseh and Ephraim took their inheritance. 16장에서는 요셉 자손이 제비 뽑아 샘 동쪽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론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에 이르며 요셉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 기업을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그들의 자손 가족대로 그들의 기업의 경계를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서쪽으로 지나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아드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요단으로 가고 서쪽으로 가나에 이르렀습니다. 17장의 핵심 구절은 18절로 보았습니다. But the mountain country shall be yours, although it is wooded, you shall cut it down, and its farthest extent shall be yours.
For you shall drive out the Canaanites, though they have iron chariots and are strong. 17장에서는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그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고 용사여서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기 때문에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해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 기업을 얻었습니다. 또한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었는데 그들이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고 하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기업을 주므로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습니다. 요셉 자손의 땅 요청에 따라 대해 여호수아가 브리스 르바임 족속 산림을 스스로 개척하라고 하였습니다. 18장의 핵심 구절은 7절로 보았습니다. But the Levites have no part among you, for the priesthood of the Lord is their inheritance. And Gad, Reuben, and half the tribe of Manasseh have received their inheritance beyond the Jordan on the east, which Moses the servant of the Lord gave them. 18장에서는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회막을 세우고 그 땅은 그들 앞에 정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지파 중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지파가 7이었는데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고 하며 각 지파의 세 사람씩 선정하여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려서 오게 하였습니다. 또한 레위 사람은 그들 중에 분깃이 없으며 여호와의 제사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려온 땅을 제비 뽑아 그 땅을 분배하였고 베냐민 자손 지파는 유다와 요셉 자손 중간 땅을 얻었습니다. 19장의 핵심 구절은 9절로 보았습니다. The inheritance of the children of Simeon was included in the share of the children of Judah. For the share of the children of Judah was too much for them. Therefore the children of Simeon had their inheritance within the inheritance of that people. 19장에서는 여호수아와 제사장들이 시므온 자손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브엘세바, 세바와 열라다와 하살수알, 발라, 에셈, 엘돌랏, 브롯, 호르마, 시글락, 벳, 말가봇, 하살수사, 벳 르바옷과 사루헨 13성읍과 마을과 아인, 림몬, 에델과 아산 4성읍과 마을이며 네겝의 라마 곧 바알랏 브엘까지 이 성읍에 둘러있는 모든 마을이며 시므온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는데 유다 자손의 분깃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기업을 뽑았는데 그 기업의 경계는 사리드까지였습니다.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역시 기업을 받았습니다. 20절 핵심 구절은 9절로 보았습니다. These were the cities appointed for all the children of Israel, and for the stranger who dwelt among them, that whoever killed a person accidentally might flee there and not die by the hand of the avenger of blood until he stood before the congregation. 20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을 위하여 모세가 말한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시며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이 성읍들 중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에게 자기 사건을 말하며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자기들 중에 거룩하게 하고 피의 보복자가 되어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내주지 말 것은 그 부지 중에 이웃을 죽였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회중 앞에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자기 집에 돌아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핵심되는 단어는 경계, 기업, 개척, 분배, 분기, 도피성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스라엘 각 지파의 분배들을 나누고 기업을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삶의 경계와 또한 기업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고 다른 사람의 경계를 침범치 않고 오직 우리의 삶에 주신 그러한 기업들을 받아 누리며 참 그 가운데 기뻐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도피성으로 모시고 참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하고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가운데 참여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주간 또 승리하시고 비 많이 내리는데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